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삽목판에 하나하나 꼽아서 심겨진 마리아 금들 어, 바라보면서 하나 두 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소개하는 것도 좋을 것 같겠다 싶어서 이렇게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음, 마리아금이 참 요즘에는 어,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희귀하고 너무 귀하고 예쁘고 갖고 싶고 어, 가격대도 높고 그래서 쉽게, 음, 쉽게 이렇게 구입하기가 어려웠던 어, 그런 마리아금인데요. 요즘에는 정말 참 어, 저렴하기도 하고 어, 그래도 좋은 금들은 아직 굉장히 고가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음, 많이 번식하면서 나오는 무지금들은 또 아주 어, 굉장히 많이 번식되어서 그런지 어, 가격은 많이 착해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선별해서 키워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고요. 음, 제가 여기에 지금 삽목판에 막 심겨진 어, 여러 종류의 어, 금들이 있는데요. 음, 뭐 선물 받은 것도 있고 한 개, 두 개 산 것도 있고 또 어, 밑둥을 잘라서 나오는 밑에 뽀글이, 뽀글이들 어, 심겨져서 어, 많이 자라기를 바라면서 키우, 키우는 육성, 어, 키우고 있는 그런 의미의 요 삽목판 밭인데요. 아, 가만 들여다보면 정말 아, 요거 이 마리아금은 올금인데 아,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올금 자체가 이제 어, 많이 오래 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또 옆에 무지가 같이 있으니까 그래도 아직은 건강하고 튼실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어, 그 적심한 것 중에 정말 금이 좋았던 것인데도 적심을 해서 어, 새로 나온 자구들 보면 어, 금 후발성이 조금 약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음, 키우다 보면 또 굉장히 금이 좋아지기도 하니까 어, 인내심을 가지고 키워보려고 지금 음, 기다리고 열심히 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한 색깔의 금, 마리아금이 많이 유통되면서 어, 다양한 이름을 가진 금들이 많은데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대부분 마리아금은 어, 진짜 관상 굉장히 예쁜 예쁜 어, 금이 잘 든 금이면은 그냥 좋은 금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름에 따라서는 음, 큰 어, 어, 크게, 어, 자, 좌우되지, 좌지우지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금밭에 이제 하나하나 조금씩, 음, 나오는, 어, 꼬물이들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 제가 느끼는 마리아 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 드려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